오늘은 특별한 피자를 먹을 거야. 세 개에서 단 하나. 다 섞어 먹을 거야. 추가 메뉴. 홍어, potato, 스테이크, 사이다, 치바이트, 더블 garlic, Irish, 멕시칸.
치킨, 스테이크, 페페로니, 트러플 Irish.
피자 돼요?
네.
기본적인 피자가 뭐예요? 치즈 피자가 가장 기본 베이스예요?
그렇죠.
치즈 피자 하나!
네. 여기에 치즈만 올라가는 게 기본이야.
치즈 클러스터 추가! 홍어 추가!
고구마 추가, 치킨, 여러 가지 하는
핫치킨 추가! 포테이토 추가! 아, 여러 가지 하면 안 돼요? 불고기 추가! 스테이크 추가! 케사디아 추가! 도치마이트 추가! 닭 안심 추가!
이뻐서 해준다.
<laughs> 오케이, 지카홀릭 바이트 추가! 지카 파인애플 추가! 빨리 안 해요?
알았어.
알았어요? 까르보나라 추가!
면인데 네가 알아서 먹어.
면인데 왜 어찌라고요? 알았어요. <laughs> 이건 뭐예요?
까르보나라에 올라가는 그거야, 토핑이야.
고르곤졸라 추가!
좀 냄새나. 꼬리꼬리
꼬링내 좋아해! 꼬링내! 페페로니 추가! 이쁘게 해주시네요.
이쁘게 해줘야지.
고맙습니다! 나폴리 추가! 허니비프 추가!
다 했어 이제.
아, 뭘 자꾸 됐어요. 아직 남았어요. 콤비네이션 야채 추가!
무슨 맛일까?
좀 더 한 입 드셔보세요. 제가 하나 드릴 테니까.
됐어.
더블 갈릭 바비큐 추가!
이건 소스가 들어가야 돼.
트러플 바이트 추가! 트러플이 버섯 아니?
저기 소스가 버섯 들어가서 이렇게 하려고.
왜 사기쳐요?
왜? 이게 왜 생겨?
감자잖아요.
어, 이거 원래 이렇게 나와.
알았어, 피자스쿨 레시피 화이팅! Irish potato 추가!
먹어도
죄, 죄송합니다. 신나가지고. 멕시칸 바이트 추가!
너무 많은데.
이왕 한 거 끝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?
그러게. 안 익어도 나는 몰라.
까이셔세요 추가! 올리브 추가!
구독자 제가 이제 미쳐가는구나.
<laughs> 뭐가 있잖아요.
<laughs> 치즈 올려.
치즈 추가! 갈릭 스프레드 추가! 이쁘네.
이거 하고 고구마 맛을 추가해.
아주 작정하셨어.
얘가 이렇게 둘러줘야 얘가 좀 이렇게 살아나.
어, 아주.
됐어, 됐어.
됐어요?
응. 아, 보긴 그러네. 야, 이게 올라갈까?
네, 이제 얼마인지 계산 한번 해주세요.
아, 나 이거 애매하다. 가격을 아직 책정을 못했어. 이거 싸매놨어? <laughs>
어때요? 이런 거 만든 적 있어요?
없어요. 처음이야, 처음.
친구들아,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상남자 먹방, 어, 단오차 아주 조패자는 폭탄, 핵폭탄 맞아요?
그래, 그래. 팩이지.
어우, 냄새.
자, 어우, 맛있겠다.
와.
어, 얼마예요?
조금만 줘.
할부 돼요?
팔 분 안 돼.
왜요?
내 말에.
오늘 피자스쿨에서 일 탄이야. 다 넣어서 한번 전 메뉴 다 넣어봤으니까 한번 맛을 보고 이제 말해주, 해줄게. 알았어? 알았어요?
네.
왜요?
못 먹네.
이렇게 신메뉴 만들 생각 없어요?
없어.
<laughs> 왜요? 이거 맛있는데.
귀찮아서 안 팔아.
피자 무거워.
<laughs> 다음에 어디로 쳐들어갈까? 댓글 남겨줘. 아주 가서 다 접해가지고 넣어가지고 아주 위로 다 넣어버릴 테니까. <laughs> 목구멍으로. 알았어? 알았어요?
알았어요?